안산국제거리극축제가 오는 5월 5일부터 5월 8일까지 안산문화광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는 2005년 시작해 매년 5월 안산에서 열리는 18번째 공연예술축제로 거리와 광장을 무대로 진행됩니다. 도시놀이터 안산이라는 슬로건으로 안산을 꽃피울 다양한 공연과 체험들로 프로그램을 담아내며 초청공연 2작품, 자유구역 유스컬쳐 9작품, 시민버전 15작품 등 총 62개 팀 65작품이 시민과 만나게 됩니다. 연극, 퍼포먼스, 무용, 음악, 다원예술 등의 다양한 공연으로 도시민의 삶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우리나라 대표 거리예술축제입니다. 한편 5월 5일 어린이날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 및 체험 진행에 이어 6일 저녁 8시 대망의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축제가 시작됩니다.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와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춤판 개나리 춤 필 무렵, 축제를 화려하게 빛내기 위해 한바탕 놀이를 펼칠 극단 예술불꽃 화랑 불도깨비 폐막 공연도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공식 참가작, 안산을 배경으로 제작하는 제작지원 프로그램, 안산시 관내 시민예술가 및 예술단체가 참여하는 시민버전 6.0, 안산문화광장 곳곳이 놀이터로 변하는 놀이하는 도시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축제를 단순히 관람하는데 그치지 않고 직접 체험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